Mid help, mid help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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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잠깐만요.
좀만 기다리시죠.
빠른 거.
아, 언제까지요? 빨리요.
아, 좀만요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<laughs>
어, 네, 좀 전에 출발했거든요.
됐습니다. 갑니다.
금방 가요.
여기 짜장면 시킨 지가 언젠데.
갑니다.
아, 예, 갔습니다. 아, 예, 출발했습니다. 금방 도착합니다.
여기 짜장면 시킨 지 꽤 됐거든요.
자, 드시죠.
귀엽다.
제가요? 제가요?
아, 아, 죽었어요.
그럼요. 아,
아, 짜장면 시키고 왜 안 와요?
아, <laughs> 진짜. 뭐 하시는 분이시죠?
<laughs> 짜장면 기다리는 사람이요.
전 짜오가 아니거든요.
아니, 사장님 아니세요?
짜장면 시켰냐 해.
짜장면 만드시는 사장님 아니셨어요? 짜오는 배달부.